혹시 최근에 누군가와 마음이 엇갈리거나 가까운 관계 속에서 상처를 주고받은 경험이 있으신가요? 혹은 가까운 사이인데도 불구하고 왠지 모르게 마음이 불편하고 서먹함을 느끼셨던 적은 없으신가요? 우리 모두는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기쁨을 느끼기도 하지만 때로는 깊은 좌절감과 고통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마치 아름다운 꽃길을 걷는 것 같다가도 예기치 못한 가시밭길을 만나는 것처럼 말이죠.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하고도 때로는 가장 복잡한 영역, 바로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것입니다. 왜 우리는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과 때로 이렇게 힘겨운 시간을 보내야 하는 걸까요? 왜 가까운 관계일수록 더 많은 오해와 갈등이 생겨나는 걸까요? 어쩌면 우리는 관계라는 복잡한 미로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그 미로 속에서 출구를 찾지 못해 좌절하고 관계 자체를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마저 들 때도 있습니다. 관계가 주는 기쁨만큼이나 큰 고통을 안겨주기에 우리는 관계 맺기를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사회적 동물로서 관계 없이는 온전한 삶을 영위할 수 없습니다. 외로움과 고립감은 인간에게 가장 큰 고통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우리의 근원적인 딜레마에 대해 쇼펜하우어는 다음과 같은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인간은 고슴도치와 같다. 추워서 서로에게 다가가지만 가까워지면 가시에 찔려 다시 멀어진다. 이 냉철하면서도 통찰력 있는 비유는 우리가 관계 속에서 겪는 본질적인 딜레마를 정확히 꿰뚫고 있습니다. 우리는 외로움을 느끼기에 서로를 갈망하고 따뜻한 온기를 나누고 싶어 하지만 너무 가까워지면 필연적으로 서로의 가시, 즉 본성적인 한계와 개별적인 특성, 그리고 미처 파악하지 못했던 단점과 약점들에 찔려 상처받고 물러서게 된다는 것이죠. 쇼펜하우어는 이 비유를 통해 인간 본연의 이기심과 자기 보존 욕구, 그리고 타인과의 공존 사이에서 겪는 영원한 갈등을 드러냈습니다. 그렇다면 이 냉혹하면서도 현실적인 고슴도치 딜레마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슬기롭게 관계를 맺고 서로에게 상처 주지 않으면서도 진정으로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쇼펜하우어의 통찰을 빌려 우리의 관계를 보다 깊이 있게 성찰하고 더 나은 관계로 나아가기 위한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지혜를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잠시 모든 잡념을 내려놓고 고요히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시겠어요? 이 시간은 여러분의 관계를 더 깊이 이해하고 더 행복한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돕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 삶의 가장 본질적인 질문 중 하나인 관계에 대한 깊이 있는 탐구를 시작해 볼까요? 우리는 모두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부모와의 관계를 시작으로 형제자매, 친구, 연인, 배우자, 자녀, 동료 그리고 심지어 길을 걷다 스쳐 지나가는 낯선 사람들까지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과 복잡하게 얽혀 있죠. 마치 거대한 실타래처럼 말입니다. 이 관계망 속에서 우리는 정체성을 형성하고 감정을 교류하며 삶의 의미를 찾아갑니다. 하지만 이렇게나 중요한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관계를 어떻게 맺고 유지해야 하는지에 대해 제대로 배운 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학교에서는 공식이나 역사를 가르치지만 인간관계의 미묘한 역학이나 갈등, 해결법에 대해서는 거의 배울 기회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그저 본능적으로 혹은 주변 사람들의 방식이나 과거의 경험에 비추어 관계를 형성해 나갈 뿐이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시행착오와 상처를 겪게 됩니다. 여러분도 아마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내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사소한 오해나 의도치 않은 말 한마디로 인해 감정의 골이 깊어진 적이 있으실 테고요. 혹은 상대방의 무심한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깊은 상처를 받거나 반대로 내가 의도치 않게 누군가에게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주었던 적도 있을 겁니다. 왜 우리는 가까운 사람에게 더 상처를 주기 쉽고 상처를 받기 쉬운 걸까요? 왜 가까운 사이인데도 불구하고 때로는 너무나 외롭고 고독하게 느껴지는 걸까요? 함께 있어도 외롭다는 역설적인 감정을 느껴본 적은 없으신가요? 우리는 흔히 가까운 사이니까 괜찮다고 생각하거나 내 마음을 알아주겠지라고 막연히 기대합니다. 마치 상대방이 나의 생각을 텔레파시처럼 읽을 수 있는 존재라고 착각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런 무의식적인 기대와 착각이 관계의 균열을 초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상대방을 나 자신처럼 여기거나 혹은 내가 원하는 이상적인 모습으로 투영하여 바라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연인에게는 완벽한 동반자를, 친구에게는 무조건적인 지지자를, 부모에게는 끝없는 이해심을 요구하는 식이죠. 그리고 상대방이 그 기대에 미치지 못할 때 우리는 깊이 실망하고 좌절하며 관계에 회의감을 느끼게 됩니다. 심지어 상대방에게 배신감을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명심해야 할 것은 그 어떤 가까운 관계일지라도 나와 너는 결코 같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각자 고유한 생각과 감정, 경험과 가치관을 지닌 독립적인 개체입니다. 물리적으로는 가까이 있지만 정신적으로는 완벽하게 분리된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이 지점에서 쇼펜하우어의 고슴도치 딜레마는 다시 한번 큰 울림을 줍니다. 우리는 외로움을 느끼기에 서로에게 다가가지만 너무 가까워지면 서로의 다름과 한계, 그리고 내면에 숨겨진 가시에 찔리게 됩니다. 이 가시는 비단 상대방의 결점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의 지나친 기대, 비현실적인 요구, 상대방을 통제하려는 무의식적인 욕구, 혹은 자기중심적인 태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가시들은 서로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고 결국 관계의 거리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우리는 이 가시 때문에 두려움을 느끼고 결국 관계 자체를 회피하거나 피상적인 관계만을 유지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고슴도치 딜레마 속에서 어떻게 해야 관계를 건강하고 지속 가능하게 유지하며 서로에게 진정한 안식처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현실적인 문제점을 냉철하게 인식하고 그에 대한 실질적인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단순히 감정적인 호소나 막연한 바람만으로는 관계를 개선할 수 없습니다. 첫째, 환상을 깨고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가까운 관계일수록 상대방에게 비현실적인 기대를 갖기 쉽습니다. 마치 영화나 드라마에서처럼 모든 것을 완벽하게 이해해주고 내 모든 필요를 채워줄 것이라는 환상에 빠지곤 하죠. 상대방이 나의 마음을 척척 알아주고 내가 말하지 않아도 모든 것을 배려해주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상대방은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을 것이며 때로는 나를 실망시키고 좌절시킬 수도 있습니다. 나아가 상대방 역시 자신만의 고민과 고통, 한계를 지닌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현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상대방은 내가 투영한 이상적인 존재가 아니라 고유한 생각과 감정, 그리고 결점까지 가진 한 사람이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죠. 이러한 현실 인식이 관계의 건강한 첫걸음이 됩니다. 쇼펜하우어의 말처럼 우리는 고슴도치이기에 적절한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서로의 가시에 찔리지 않을 만큼의 최소한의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거리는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서적인 거리, 심리적인 거리도 포함됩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내 감정처럼 동일시하거나 상대방의 문제를 내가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때로는 관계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각자의 독립적인 영역을 존중하고 적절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삶에 지나치게 개입하거나 나의 가치관을 강요하는 것은 오히려 관계를 해치는 행위입니다. 둘째, 명확하고 솔직한 소통의 기술을 익혀야 합니다. 우리는 가까운 사이일수록 말하지 않아도 알겠지, 혹은 굳이 말할 필요 있나? 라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침묵은 오해와 불신의 씨앗이 됩니다. 상대방은 내 마음을 완벽하게 읽을 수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명확하고 솔직하게 전달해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나 전달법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너는 항상 내 말을 무시해 와 같은 비난하는 방식이 아니라, 나는 내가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듣지 않을 때 무시당하는 기분이 들어서 속상해 와 같이 나의 감정을 주어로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죠. 이러한 방식은 상대방에게 방어적인 태도를 유발하지 않고 나의 감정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게 돕습니다. 또한 상대방의 이야기를 적극적으로 경청하는 태도도 중요합니다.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고 그들의 입장에서 이해하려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때로는 상대방이 직접적으로 말하는 것보다 그 이면에 숨겨진 감정이나 욕구를 파악하는 것이 더 중요할 때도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적극적인 경청, 즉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상대방의 표정, 몸짓, 어조까지 살피며 그들의 감정에 공감하고 그들의 입장을 헤아려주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셋째, 용서와 수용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관계 속에서 갈등과 상처는 필연적으로 발생합니다. 완벽한 관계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으며 갈등이 없는 관계는 오히려 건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상처받았을 때 그것을 어떻게 다루느냐입니다. 우리는 상대방의 실수나 결점을 받아들이고 용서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결국 자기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미움과 분노를 마음에 품고 있으면 결국 우리 자신만 고통받게 됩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은 마치 스스로 독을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상대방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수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상대방을 바꾸려 하거나 끊임없이 비판하고 평가하는 것은 관계를 병들게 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상대방을 변화시키려 하지 말고 그들의 고유한 존재와 개성을 존중해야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본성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각자의 한계를 인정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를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상대방을 나의 기대를 충족시켜줄 도구로 여기는 대신 그들의 고유한 존재를 인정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이는 진정한 의미의 사랑이자 성숙한 관계의 기반이 됩니다. 넷째, 함께 성장하는 관계를 지향해야 합니다. 관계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는 유기체와 같습니다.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서로의 성장을 지지하고 격려하며 함께 새로운 경험을 쌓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취미를 공유하는 것을 넘어 서로의 꿈과 목표를 응원하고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버팀목이 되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서로의 장점을 발견하고 칭찬하며 단점을 보완해 줄 수 있는 긍정적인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죠. 이는 단순히 문제 해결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 동기를 부여하며 함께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돕는 관계를 의미합니다. 갈등이 생겼을 때 이를 단순히 문제로만 볼 것이 아니라 성장의 기회로 인식하는 태도도 필요합니다. 갈등을 통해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성장은 편안함 속에서보다는 역경 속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며 관계는 더욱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두 고슴도치와 같습니다. 서로에게 다가가고 싶지만 때로는 가시에 찔려 아픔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러한 인간관계의 본질적인 딜레마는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의 통찰은 우리에게 절망만을 안겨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냉철한 현실 인식을 통해 더 현명하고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지혜를 제공합니다. 우리는 비현실적인 기대를 버리고 서로의 고유한 존재를 존중하며 적절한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솔직하고 명확하게 소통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피할 수 없는 갈등과 상처 속에서 서로를 용서하고 수용하며 나아가 함께 성장하는 관계를 지향해야 합니다.
이 모든 노력은 결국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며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길입니다. 어쩌면 완벽한 관계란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불완전함 속에서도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끊임없이 노력하는 과정 그 자체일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노력한다면 고슴도치도 서로에게 따뜻한 온기를 나눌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울림과 새로운 통찰이 있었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질문을 여러분에게 던지고 싶습니다. 오늘 이 순간 여러분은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어떤 가시를 발견하셨나요? 그리고 그 가시를 어떻게 다듬고 어떻게 서로에게 더 편안하고 따뜻한 안식처가 되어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여러분의 관계를 더욱 아름답고 단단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운 관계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행복하게 이끌어줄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관계는 노력해야 피어나는 아름다운 꽃과 같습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의 소중한 관계를 위해 작은 노력이라도 시작해보세요. 상대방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거나 진심으로 경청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진정한 관계의 지혜를 찾아 떠나는 여정에 늘 당신의 마음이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 속 모든 관계가 따뜻한 온기로 가득 차기를 기원합니다.